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아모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7에서 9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아모스서는 두 개의 큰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1에서 6장까지가 일반적 예언, 7, 8, 9장이 환상의 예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환상 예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 그대로 환상이 쭉 5가지가 연속해서 나오고 그리고 중간에 삽입 단락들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왜 하필이면 하나님께서는 환상 메시지를 주셨는가 그냥 쭉 풀어서 설명하시지. 그러면 환상이라는 것 자체가 그림이에요. 그림이고 그 그림으로 보여주면은 그 속에 이제 메시지가 의미가 담겨 있는데 그게 훨씬 더 의미 전달과 함께 생생하게 또 전달력을 줄 수가 있는 문학적 도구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상이 나왔을 때는 훨씬 더 하나님께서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고 계신다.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환상 문학이 있죠. 구약 성경에서는 예언서에 종종 중간중간 환상 단락이 들어가는데 신약 성경에도 있습니다. 계시록 같은 경우에는 환상 문학이 많죠. 그래서 계시록 같은 경우에도 뭐 바다에서 용이 나오고 그리고 뭐 짐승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게 다 환상 문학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에게 환상을 쫙 열어주시는데, 근데 그런 환상들을 그 속에 이미지 속에 담겨있는 강렬한 변치 않는 메시지, 신학적 메시지를 그걸 잘 해석해내는 게 과제인데, 그걸 이제 문자적으로 보고 뭔가 그대로 이루어질 어떤 역사적 사실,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역사적 사실로 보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환상문학은 말 그대로 아주 강렬한 이미지적 비유인 겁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 좀 기억하시면서, 그리고 이런 비유들이 이미지적 비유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하나님께서 강렬하게 메시지를 주고자 하신다, 생생한 메시지를 주고자 하신다, 그런 생각들을 가지시면서 여러분 예언서들을 읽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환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연속해서 쫙 이어집니다. 그래서 7장 1절에서 9절까지인데 1, 2, 3절이 메뚜기 예언입니다. 그래서 7장 2절을 보면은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었어요. 환상이에요. 먹었다는 게 아니고 먹는 환상을 봤어요. 그러니까 7장 2절 제일 뒤에 이제 선지자가 아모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때 당시 메뚜기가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은 어마어마한 재앙이었거든요. 한 해 먹을 양식을 잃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절단 나는 겁니다. 오늘날 같이 뭐 그렇게 풍요로운 시대가 아니에요. 고대 사람들은 당장 하루 그냥 먹고 사는 게 힘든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메뚜기 한번 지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그래서 이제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 우리가 너무 뭐 범죄하고 그렇긴 했지만 이렇게 메뚜기를 한번 다 쓸어버리면 야곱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장 3절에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어떻게 하셔요? 뜻을 돌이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원문에 보면은 이제 뉘우치셨다 뭐 이런 단어인데, 하나님께서 뭐 뉘우쳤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가 또 예언자가 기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한편으로는 불쌍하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 백성이 기도하니까 한편으로는 불쌍하고 또 한편으로는 화가 치밀어 오르고 막 그런 어떤 약간 신인 동형론적인 표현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마치 이제 하나님의 그러한 감정을 인간에 빗대어서 예언서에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7장 4절부터 4, 5, 6절이 이제 두 번째 환상입니다. 4절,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환상이에요. 환상. 무슨 환상이냐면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계하게 하시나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한도다. 두 번째 환상은 뭐냐면 불이죠. 이 불인데 막 육지까지 다 사르고 막 그런 환상입니다. 이거는 가뭄으로 보입니다. 극심한 가뭄. 앞에는 메뚜기 다 이제 먹는 거랑 관련이 있죠. <laughs> 메뚜기 확 지나가는 환상. 오케이, 이거는 내가 하지 않겠어. 그랬는데 또 하나님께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불로, 그죠? 그 불 같은 가뭄으로 확 들게 하니까 또 이제 5절에 보니까 주여 그치소서, 야곱이 위약하오니 어떻게 소리이까. 6절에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어떻게 해요? 뜻을 돌이키셔요. 사실 이게 성경이 두꺼워진 이유입니다. 원래는 사실 뭐 노아 홍수 이후에 다 끝나야 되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계속 참으시죠. 화나셨다가도 참으시고, 하나님 백성들이 또 살려달라고 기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렇게 하셔요. 7절 보세요. 7절, 7장 7절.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이게 이제 그 건축을 할 때 줄이 쫙 내려와서 건축의 어떤 그런 측량하는 뭐 그런 줄이에요. 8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내가 무엇을 보느냐? 다림줄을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않으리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중재의 불가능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은 중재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뉘우쳤어요. 하나님께서 하지 않겠다고 다시 뜻을 돌이키셨어요. 근데 세 번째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않으세요. 그래서 9절 보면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하고 이스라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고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이 북이스라엘을 칠 것이다. 그리고 전쟁을 일으키셔서 하나님께서 칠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삽입단락이 있어요. 바로 거짓 선지자 아마샤와의 아모스의 대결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남유다에서 목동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을 통해서 북이스라엘로 보내서 예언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가야지. 남의 집인데 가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아마샤가 13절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여 나라의 궁궐이다. 너 하려면 너네 집에 가서 해라. 왜 남의 집에 와가지고 예언을 하느냐. 나 우리 밥그릇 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참 웃기죠. 왜냐하면 7장 1절에서 6절까지 봤듯이 북이스라엘이 지금까지 그래도 몇 번의 위기를 하나님의 심판을 견딘 이유가 뭐예요? 선지자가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 이제 모세 오경에서도 모세의 이야기에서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부활을 치밀하게 만들잖아요. 많이 그 광야에서 열받게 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막 분노를 발하시다가도 모세가 중간에서 중보기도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참고 인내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덕을 보는지 몰라요. 그 사람 잘 모르는 거예요, 이걸. 아마샤 같은 애들. 그러니까 막 그 사람들은 교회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해도 그래도 하나님의 꿈은 교회에 있어요. 우리가 그걸 믿어야 돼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기도의 힘이나 아니면 우리가 골방에서 하는 그런 간구나 이런 것들이 누가 듣냐, 이거에서 뭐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봤듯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다 들으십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안고 올라가요. 성소에 있는 그 있잖아요. 뭐 떡이랑 그다음에 뭐 촛대랑 그다음에 향 피우는 거 있잖아요. 그게 다 올라가는 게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늘 날마다 천사들을 통해서 그 성도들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다 통치하시는데 반영하신다는 걸 계속 보여주시는 그림이 구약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러면 니들이 받으리라. 받는다는 게 꼭 우리가 막 축복받고 우리가 기도하고 뭐 어떤 그런 세상적인 것을 응답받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늘 믿는 자들의 자기 언약 백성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나라를 심판하실 그 명령을 delay 시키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또 참을 수 없는 그 단계가 오는 거죠. 8장 1절에 3절까지 보면 이제 네 번째 환상이 등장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이에요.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다. 여름 과일, 여름에 나는 과일 한 광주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름이라는 단어예요. 여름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이츠라는 단어인데 끝이다라는, 그러니까 이제는 끝이다, 정말 끝이다 라고 얘기할 때 그 끝이라는 단어가 캐치라는 단어입니다. 자음이 똑같아요. 카이츠, 캐치. 그러니까 뭐냐면 여름 광주리 한 광주를 보여주는 건 뭐냐면 이제 끝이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간구해도 들어주지 않을 타이밍이 와요. 그래서 3절 보니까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하필이면 궁전일까요? 아모스서에서 핵심은 뭐예요? 공평과 정의에 대한. 이 공평과 정의는 결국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삶에서 개인적인 삶도 중요하지, 윤리적 삶도 중요하지만 재판장에서, 그리고 행정가들이, 정치인들의 역할, 지도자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구조적 악을 고발하는, 많은 부분에서 고발하는 책이 아모스서인데, 그래서 3절에서 궁전에서 부르는 노래가 애곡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전쟁이 일어나면 결국 최종적으로 타격을 보는 게 궁전 아닙니까? 그죠? 전쟁이 일어나면 그 전쟁의 방향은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궁궐을 향하는 거예요. 정권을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3절에서 그날에, 전쟁의 그날에 그렇게 될 것이다. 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9장 1절부터 4절까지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환상인데, 이때는 끝판 마지막 장면이죠. 그래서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내가 남은 그 자를 다 칼로 죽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단 곁에 서신 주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제단은 무슨 제단일까요? 거룩한 제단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끝일 수밖에 없는 그 원형, 그들의 죄악의 본질, 그게 뭐냐면 우상숭배. 결국 호세아서도 마찬가지고 아모스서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북이스라엘을 향했던 예언이었죠. 북이스라엘의 핵심 뭐냐면 베델에 세워진 송아지상이에요. 베델의 제단이에요. 그래서 아마샤 같은 경우에도 베델의 선지자예요. 베델의 선지자 10절 보면, 17장 10절 보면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베델에 있는 제단, 이 제단, 여로보암의 제단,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끝까지 멸망으로 끌고 갔던 그 제단, 그 열왕기에서 얘기를 했던 그 예언자적 관점과 그 신명기 사가의 관점과 예언자의 관점이 쭉 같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 제단을 파괴할 것이고 그 제단의 돌들이 떨어져 그들을 덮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다 칼로 죽일 것이다. 그러면서 4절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다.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따라가서 죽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무시무시한 환상이 마쳐요.
그러나 우리가 호세아서에서 봤듯이 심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도 한편으로는 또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그 심판의 끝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그런 소망의 말씀이 늘 같이 따라 나와요. 그래서 예언서는 사실 이러한 구원과 심판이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인데 아마 한 두 달 내도록, 이번 달과 다음 달 내도록 제가 이런 비슷한 얘기를 계속 반복할 거예요. 지겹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쭉 따라오시면 이 축적되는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회개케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만나게 하시는 그런 지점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내하시고 끝까지 쭉 읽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핵심 구절은 9장 11절 12절인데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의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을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이는 여호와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날에 내가 일으킬 것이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언약을 기억한 그날에 내가 일으킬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이 아모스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공의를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공의가 세워질 것을 얘기를 하면서 또한 철저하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게 될, 그래서 14절 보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러면서 끝까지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죽이신 그 공의로움과 그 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또 자기 백성들을 또 버릴 수 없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만나서 나타나게 된 결과가 십자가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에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한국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모스 말씀을 어제 오늘 같이 해서 마쳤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평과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적으로 나타나는 예언서였습니다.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이 세상에 나타내고 하나님의 공의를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사랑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 가운데 흘러가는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의 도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누추한 삶을 통해서도 그렇게 아름다움을 드러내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